수면제보다 낫다. 하버드가 밝힌 숙면 음식 다섯 가지. 요즘 잠이 잘 안 오시나요? 뒤척이다가 새벽을 맞는 분들 많습니다. 하버드 의대 수면 연구팀에 따르면 먹는 것만 바꿔도 수면의 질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추천하는 숙면을 부르는 음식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 상추. 락투카리움 성분이 진정 효과를 줘서 마치 천연 수면제 같아요. 이. 바나나. 마그네슘이 근육을 이완시켜 몸을 편하게 해줘요. 삼. 아몬드. 멜라토닌과 마그네슘이 함께 들어있어 잠 못 드는 밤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사. 귀리. 트립토판이 풍부해 긴장을 풀고 숙면을 돕습니다. 오. 호두. 멜라토닌이 가득한 뇌의 진정제입니다. 꾸준히 챙겨 먹다 보면 당신의 잠은 달라질 겁니다. 이런 건강 꿀팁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꾹 눌러두세요.